어, 뭐야 방금. 뭐 뭐야?
오.
에?
카트에 올리면 안 될까요? 그냥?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야, 이거 가자 가자.
어, 뭔 소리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laughs> 승원이 가래 긁는 소리. 어, 깜짝 놀랐네.
아, 야, 걔, 가래가 계속 껴. <clears throat>
어.
너, 너 올리자 올리자. 뭐야 뭐야?
엥, 엥.
누가 만졌어?
뭔데 뭔데 누가 누가.
누가 만졌어?
내가 먼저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제, 제, 제.
<laughs> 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도망가 도망가.
예, 아니 아니 쟤 한 명만 쫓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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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 이거 이거 올려봐.
뭐야, 오리 진정했어?
이거 한 명 더 해봐. 한 명 더.
뭐 저런 싸가지가 다 있어?
아이.
야, 잡아봐. 오케이.
어, 올렸나? 올린 건가 이거?
좀 더 좀 더. 아니면 이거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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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어 어, 어? 한 명.
두 명.
세 명. 잠시만, 제, 내 여기서 올려.
이런 거 아니야?
어어!
어, 어.
삼만 원 됐어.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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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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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자 가자. 어어어어!
아, 따, 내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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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아!
아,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들고 가고, 셋이서 들고 가고, 내가 카트를 끌고 갈게.
아, 들고 가자.
셋이서 알아서 해셈? 오케이?
어, 지금 올려진 것 같은데 카트에.
아니야.
어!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누가 길 안내 좀. <clears throat> 어디로 가야 돼?
밀려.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왼쪽, 왼쪽.
길 안내 좀.
아, 왼쪽 왼쪽.
왼쪽.
이 왼쪽 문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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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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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아. 아니, 그 <laughs> 왼쪽 말고.
아, 아. 아니 계속
아,
나오셨네. 어, <laughs>
부딪히는 것 같아서 피 안 깎이노 그냥. 어디야?
천천히 천천히. 에, 에임 위로 보고 가. 에임 위로 보고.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어, 힘들어라.
아유, 그냥 다 깎이노, 다 깎여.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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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그래도 야, 많이 지켰다 많이 지켰다.
어!
됐나?
어.
된 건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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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맛있어.
어휴 어휴 어휴.
엥? 엥? 근데.
아!
누구 누구 터진 거 아이가? 아하, 확인.
혜빈아.
와.
야, 이거 한 명 한 명 같이 이거 혼자 하면 깨진다 이거. 슉.
어, 야, 야!
응?
음.
<laughs>
<laughs> 아!
어! 아, 아니, 씨.
와.
천오백 원 공중분해 된다, 그냥.
보기도 전에 깨지네.
I love. 어!
오.
아니, 개빨라, 잠깐.
<laughs>
뭐야?
뭐야 방금?
아니, 충충님 개빨라, 씨. <laughs> 내가, 어? 이랬는데 바로 달려가서 저 숨어 있었어. 진짜. 제 배신감 개쩔었어, 방금.
여기 오백 원 가자.
어, 있다. 여기 있다. 이 지폐 뭉텅인데 오백 원밖에 안 해?
리얼.
<laughs> 진짜 개 너무하다, 이거. 어, 이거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건가요? 어, 올라갈
어,
있는
수가 있네.
그렇네.
건가요?
어!
그런 건가요?
그렇네요.
개쩔,
<laughs>
나 말인가요?
개쩔어.
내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어, 여, 여기, 어, 여기 뭐 있다.
여기 괴물 조심. 어, 앞에 있다. 온다, 온다.
어, 우와, 내가 괴물이다. 왜?
아, 우리 또 나 따라다니네. 아.
만만해서.
예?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니.
오! 어, 깜짝이야.
왜, 왜?
저기, 저기 괴물, 저기 괴물.
뭐야? 어, 저 개쫄보.
<laughs> 아니, 아니, 괴물이 있잖아. 천칠백 원. 아!
에!
<laughs> 아, 내 천칠백 원.
나, 나 피가 이야.
아.
일로와 일로와 주디 일로와.
<laughs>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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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이천 원, 이천 원.
응? 뭐라는 거야?
에?
뭐야, 또 깨졌어? 야, 우리 탈출, 탈출 못하는 거 아니야?
수인아. 에?
아!
에잉 준내 많아.
오! 오!
죽으셨나요? <laughs>
너?
<laughs>
까비.
예?
다 채웠어, 다 채웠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트럭으로 고고고고.
도망가이.
어, 깜짝이야. 엥?
<laughs>
<laughs> 죽어!
와, 씨.
니 진짜 망치로 두드려 팬다.
야, 나 바, 야, 나 방금 모기 잡았는데, 모, 모기한테서 피가 개 많이 나오.
그거 다 니 피다, 니 피.
아. 아니, 피, 피 좀 채워도 됨? 이거 백이라서. 어? 띠발 누구냐?
<laughs>
어? 뭐야?
왜, 왜?
몰라. 그냥 한 건데? 어, 기타, 기타! 밑에 뭐 없음.
꽉 차가지고, 오!
어,
어, 어, 아! 아, 기타. 어떡해요. 어!
<laughs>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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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잠깐.
어!
예? 예, 예?
뭐하노, 뭐하노. 오, 오. 어, 뭐야.
어?
얘 왜 이래요? 뭐 괴물 나오는 거 아이가?
뭐야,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 안에 뭐 있... 야, 도망가, 도망가. 아!
뭐 나온 어? 에이, 저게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씨발, 뭔데? 뭔데, 뭔데? 제발, 제발, 제발. 오, 씨. 와, 씨발, 존나 무섭네. 오, 오, 잤다, 잤다. 아.
씨발, 뭔데, 뭔데? 아, 씨발, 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뭔데? 왜 다 죽었는데? 아, 미치겠네, 뭔데? 아, 씨! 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탈. 아, 씨발. 오케이. 미치겠네, 그냥. 와. 아. 오케이.
빠바.
나이스.
나이스.
와.
어!
어?
아니, 씨.
아, 사고뭉치.
아니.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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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오오!
아, 진짜 뭐하생겨. <laughs> 아, 진짜 뭐해.
아니. <laughs> 아니, 왜 죽어?
아니, 그 토니밖에 앞에 들고 있는데 안 죽겠냐고.
어?
어?
아, 진짜 수준.
아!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살려주세요.
어디 가야 돼?
있어? 있어?
살려주세요.
있어?
가지 마세요.
어, 레이저, 레이저맨.
아니, 이러, 이 봐봐, 봐봐. 이 개쫄보들.
<laughs> 아니, 근데 충충스 따라다니면, 충충스 따라다니면 살아.
어, 오, 오, 오. <laughs>
<laughs> 아, 산다는 게 개웃기.
살 수 있어. 살고 싶다? 살고 싶으면은 충충이 따라가.
이거야.
그거야. 그건 거야, 그냥. 그러니까, 갱, 갱생스가 이 정도에 안 오면은 죽어. 또 이러고 있겠지. 아, 뭐야. 왜 죽었어? 뭐야. 이러고 있겠지. <laughs> 살아있던 거였어?
<laughs>
아이, 살아있었는데.
갱생,
아, 진짜? <laughs> 아, 뭐야.
봐봐.
아, 근데 너무, 너무 안 오긴 했다.
아니, 근데 솔직히 갱생스라면 원래 와야 되는데, 인정?
그니까, 갱생님인데 이 정도로 안 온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랬지. 다 이게, 그러게 누가 게임 잘하래?
<laughs>
아,
어, 도와주셈, 도와주셈, 도와주셈.
아, 나 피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혼자.
오케이. 어! <laughs> 난 다 봤다.
못 봤죠?
<laughs> 오, 뭐 비싸 보이는데?
어휴.
아!
아씨!
아, 제비나.
아, 뭔가 이제 괴물 나올 필인데?
왜?
<laughs> 아이씨.
쫄았쥬?
입냄새 공격 진짜.
<laughs> 오, 이거 비싸. 이만 삼천오백 원.
야, 혼자 되나?
오.
어, 저 뭔데 뭔데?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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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야, 야.
이렇게 빼야 돼.
오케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네.
뾰로롱.
짜라란.
어, it's 고려청자.
어? 야, 야, 빨리.
<laughs>
<laughs> 어!
예?
<laughs> 와, 이걸 안 놀라?
아니, 뭐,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왜 숨어 있으세요? 타줘야지, 또. 개쫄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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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가자. 응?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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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는다.
어? 이.
죽는다, 죽는다. 야, 이거 어떡해.
Q 눌러봐, Q 눌러봐.
큐, 큐. 어, 어, 뭐야, 아, 아, 왜, 왜 나를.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어, 죽었다.
아니, 왜 나를, 어, <laughs> 라봉이가 지금.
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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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눌러, Q 눌러. 됐다, 야, 살았다. 야, 없어졌다, 없어졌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라, 라봉이 어떡해.
야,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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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아, 뒤에 해골, 뒤에 해골, 뒤에 해골.
라봉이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어?
오, 맞다, 맞다.
없는데요? 돌아가는데?
오케이.
돌아가는데?
승호이 챙겨, 승호이.
앞에 있네.
가자.
문 닫아버려.
야, 이제 진짜 없다, 이제.
어!
<laughs> 와, 개쫄보.
깜짝이야. <laughs> 어이가 없네.
사천 원을 어디서 채우지?
<laughs>
아, 진짜 조금만 먹으면 되는데.
괴물 잡아야 되나? 어, 뭐야? 오!
아이,
어이, 갱생님 찾고 있었는데. 와, 역시 구세주.
아, 죽여버렸습니다.
야, 이제 출구, 출구로. 아!
아!
나이스!
아, 잠만, 삼백 원.
어? 삼백.
아, 삼백 원 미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대박.
네.
야, 진짜, 진짜 없는데?
<laughs>
와, 이제 몬스터도 안 보이는데?
이 정도 몬스터도 집 간 듯.
그러니까. 오! 라고 하자마자.
어어어!
오.
어?
몸통 박치기 하면 데미지 입을라나?
저희가 죽겠는데, 그러다.
<laughs>
<laughs>
아, 온다, 이거.
어?
오!
야, 좀만 뒤로 온나, 뒤로 온나.
개 무서워.
오, 간다, 간다.
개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무섭다니까 이거. 어, 어, 이거 문으로 잡았어요?
아까 개구리 잡을 때 문으로 잡긴 했어.
어, 오케이. 제가 제가 피 좀 드릴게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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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야, 이거 문 부서졌는데 바로?
됐다. 쉣.
<laughs> 아니.
아니, 우리가 좀 도와주자.
야, 문짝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그, 들어요, 들어요.
이거 혼, 우린 우린 혼자 못 뜸.
저기다 들어요, 저기다 들어요, 들어요. 이거, 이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었어?
아, 아무거나 하면 되지, 아무거나.
아, 그러네, 이거.
아니 뭐 같은 같은 문짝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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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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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에, 문자, 문자!
문짝 들어. 문짝 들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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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우와, 야, 이, 야. 맞다.
또 어그로 어그로 빼주러 가야겠다.
어, 지금 개구리.
<laughs> 미치겠네 그냥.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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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문 들어, 문 들어.
안, 안 들린, 어, 에.
자. <laughs> 아, 미치겠네 그냥. 갱생님.
저 아이 돈, 돈 되는 거 찾아볼게.
오, 오 나이스. 흐짜,
나이스. 어, 어디 갔어?
흐짜.
허리, 허리. 오, 죽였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오!
오, 아! <laughs>
아, 안 돼.
안돼. 이거 얼마예요 이거? <laughs> 구십팔.
구십팔 원. 다시.
다시. 오, 해골 해골. 아,
<laughs>
어?
기절시킨 다음에
몸통 박치기.
그 들고 그 잡아서 위아래로 쿵쿵쿵 하면은
아. 어, 뭐야.
오!
오케이. 오, 뭐 어떻게 구했어요?
그거 그 하나 있었어요.
하나 있었어요?
네.
아이씨.
어, 잠깐.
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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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어.
오, 안 맞다.
어, 빗나갔다.
어! 존나 무서워, 이게.
죄송해요, 할아버지.
<laughs>
죄송해요, 할아버지.
한번 해보실? 오, 나이스.
살아있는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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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아니.
형님은 계속 살아있어, 뭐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태골?
네.
오케이. 일단 여기 있다가 보내자, 한번.
지금 여긴데. 어! 깜짝이야.
어, 바로 앞에 있다. 응.
뚝! 아, 뽀뽀할 뻔했어, 거기.
그 뒤돌면 그냥 튀어, 다시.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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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보여요, 혹시?
아, 아직 안 보인다. 어!
네?
아니!
<laughs>
아.
예?
<laughs>
예?
아, 싫어요.
아, 미치겠네. 아, 생각도 못했네.
아니, 뭐해!
아, 존나 웃기네. 와.
아, 개처웃기네, 진짜.
여기에 내가 가라고?
응.
아, 아, 까비, 까비.
안 돼!
아, 근데 오히려 나았어. 우리 딱 이제 발로란트 하면 되지.
<laughs>
아, 개 무서웠다, 진짜로.
아니, 빵꾸가 있냐, 하필.
근데 왜 나 죽었어?
아.